양해를 바랍니다. 안개가 조금씩 걷히고 있는 제주 경마공원입니다. 이경주 레이팅이 35 이하인 마필들, 5등급 마필들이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 마리 한 마리씩 출발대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출발대 뒤편 아직까지 4번이 출발대로 안 들어온 것으로 보입니다. 4번 이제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 곧 출발하겠습니다. 이경주 900m 9마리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마필 6번 전농혁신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8번 명품행진, 10번 진격의 힘 따라 붙고 있고 4번 바라마가 바깥쪽으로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선두는 6번 전농혁신 잡고 있고 4번 바라마가 2위까지 따라 붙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깥쪽 8번 명품행진이 치고 나오면서 8번이 2위까지 치고 나옵니다. 안쪽 6번 전농혁신과 선두 싸움, 그 뒤쪽에서는 7번 황금노도 가세합니다. 6번이 선두를 이끌고 있고 4번 바라마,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7번 황금노, 8번 명품행진까지 이제 2위 싸움, 그 뒤쪽에서는 9번 세종태양이 5위까지 따라붙고 안쪽 3번 라이덴이 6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는 6번 전농혁신 여전히 앞서면서 이제 4코너 승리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6번 전농혁신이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끌고 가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7번 황금노가 따라붙고 있고 4번 바라마, 그리고 안쪽 9번 세종태왕과 3번 라이덴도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 바깥쪽 진화는 4번 7번의 역주가 보이면서 안쪽에는 6번 전농혁신과 선두싸움을 펼치고 있고 3번 9번도 따라붙고 있습니다. 여전히 6번 전농혁신 앞서고 있고 9번 세종태왕과 3번 라이덴이 안쪽을 파고들고 있고 외곽 쪽으로 2번 참나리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2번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6번 2번 6번 2번 9번 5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900m 이경주였습니다. 2번 참나리의 막판 역주가 돋보이면서 6번과 근소한 접전을 펼쳤던 race였습니다. 6번이